소양리에 온 건 충동적인 결정이었다. 이제 할머니가 소양리에 없다는 건 다인도 잘 알고 있었다. 할머니는 3년 전 요양원에 들어갔고 1년 전에 세상과 작별했다. 할머니가 살았던 150년이 넘은 한옥 네 채는 진작에 팔렸다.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서이기도 했고 한옥을 제대로 관리하려면 돈이 꽤 들기도 해서였다. 할머니의 한옥은 근처에 탁 트인 부지로 옮겨가 2년 전에 한옥 호텔이 되었다고 들었다. 어렸을 적 숨바꼭질할 때 숨기 딱 좋았던 곡간채 창고만이 철거되지 않고 남아있다라고 엄마가 전화로 이야기했었다. 곡간채 창고는 그야말로 혼돈의 결정체였다. 작은 목재 창문이 천장 바로 아래에 하나 있는 것을 빼면 창문은 없었다. 그래서 한낮에 햇살이 쨍쨍할 때도 창고는 어두운 편이었다. 다른 아이들과 숨바꼭질을 할 때 창고에서 낡은 옛날 책자와 쌀가마가 아무렇게나 쌓여있는 곳 뒤에 놓인 큼지막한 자개장롱 안에 숨으면 열의 아홉은 절대 찾아내지 못했다. 창고에 숨은 사람이 있나 술래가 찾으러 온 경우에도 경작용 삭과 예전에 소가 있을 때 썼던 콧두레와 맷돌과 이름 모를 종이 더미와 커다란 액자틀과 먼지 쌓인 운동기구가 뒤섞인 그곳에서 행여나 거미나 벌레와 마주칠까봐 슬쩍 발을 들여놓았다가 사라지곤 했다. 소양리 북스키친 오픈 준비 중. 4월 1일부터 숙소 예약 받습니다. 다인은 플래카드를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아래로는 위로와 격려의 문장을 담은 책들의 부엌, 글을 읽고 쓰고 나누는 북스테이 앤 북카페 라는 설명이 적혀 있었다. 플래카드가 바람에 펄럭였지만 다인은 생각에 빠져 바람을 느끼지 못했다. 다인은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자신이 조금만 빨리 알았더라면 할머니의 집터를 샀을 텐데. 별장으로 하든지 작업실로 쓰든지 했어도 되는데. 하지만 아빠는 다인이 할머니의 흔적에 연연하지 않기를 바랐다. 할머니가 쏟아준 사랑을 기억하되 감정에 허우적대는 건 원치 않았다.
작년 5월 미국에 사는 첫째 큰아버지 식구와 스페인에서 민박집을 하는 셋째 큰아버지 식구가 한국에 왔다가 갔다. 각자 살기에 바빴던 팔남매는 몇 달 전에야 할머니 집터를 팔기로 마음을 모았고 토지 소유권을 깔끔하게 타인에게 넘긴 뒤 유산을 분배하고자 했던 것이다. 살아있는 사람은 또 앞으로 나아가야 하니까. 아빠도 다인의 불면증을 알고 있었다. 공황장애까지는 미처 눈치채지 못했지만 어쨌든 다인이 할머니와의 추억을 아름답게 고이 접어 마음 서랍 어딘가에 보관하길 바랬다. 다인도 아빠의 그런 마음을 이해했기에 여기 땅을 팔았다고 했을 때 화가 나지 않았다. 다만 할머니의 숨결이 느껴지는 듯한 이곳에 와보고 싶었을 뿐이다. 그늘진 산자락 아래에 황량한 겨울 속 어둠을 뚫고 매화 봉오리가 단단하게 움트고 있었다. 할 말이 있지만 입을 꾹 다문 사춘기 소녀처럼 아직 꽃을 피우지 않은 봉오리들이 나뭇가지를 따라 방울방울 맺혀 있었다. 9살이 된 다인이 아이돌 가수가 되는 꿈을 꾸고 할머니에게 제잘되며 이야기를 늘어놓으면 할머니는 그냥 싱긋 웃으며 오후 간식으로 먹을 꽈배기를 사러 나가자고 한마디를 할 뿐이었다. 할머니도 다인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았을까? 할머니 손을 잡고 장터로 내려가던 좁은 길은 그대로였고 치맛자락으로 품은 듯한 산등성이 자락도 변함없는데 건물만 낯설었다. 바람은 낯선 건물과 플래카드를 경계하듯 낮고 차갑게 윙 하는 소리를 냈다. 오래된 이야기를 담은 한옥은 이제 없었다. 눈앞에 보이는 건 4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현대식 사각형 건물이었다. 지붕은 나무 소재를 사용해 감쌌고 널따란 테라스가 밖에서도 훤히 보였다. 우뚝 선 4개의 사각형 건물 옆에는 2평이 안 되는 크기의 카페 하나가 별채처럼 자그마하게 놓여 있었다. 지붕은 진한 밤색이고 카페 전체가 통유리라서 커피 기계와 원두, 에스프레소 잔과 트레이 등이 훤히 보였다. 테이크아웃만 가능한 작은 카페로 꾸민 것 같았다. 할머니의 텃밭이 있었던 앞마당은 정원으로 변했다. 아기자기한 꽃 화분이 줄지어 놓여 있고 인디언 텐트가 잡지 촬영지 소품처럼 정원에 자리하고 있었다.
분명히 세련되고 따스해 보이는 공간인데 다인은 왠지 가슴 한쪽이 먹먹했다. 그때 햇살을 담은 바람이 불어오며 달콤한 향이 났다. 어디서 나는 향일까 해서 주변을 돌아보니 작은 카페 옆으로 가지를 뻗어내린 매화나무가 보였다. 할머니가 애지중지하던 모습 그대로였다. 바람결에 가지는 손을 흔드는 듯 살랑거리고 있었다. 다인은 자신도 모르게 매화나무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작은 카페는 매화나무와 비슷한 높이로 나란히 서 있었다. 그런데 작은 카페의 주춧돌이 왠지 낯익었다. 자세히 보니 바닥에 있는 건물에 턱만 반들반들하게 달아 있었다. 원래 곳간채 창고에 있었던 돌을 그대로 쓴 것 같았다. 다인은 그제야 매화나무 옆에 있었던 곳간채 창고 공간이 통유리로 둘러싸인 작은 카페로 변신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건물 구조는 그대로 살리고 전체적으로 통유리로 구성한 방식으로 예전 모습을 새롭게 변형해서 현대적 스타일의 카페로 재탄생시킨 것이다. 반들반들하게 닳은 곳간채 창고의 주춧돌을 보고 있자니 다인은 왠지 눈물이 날 것 같기도 하고 미소가 지어질 것도 같았다. 다인은 봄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다. 온 세상에 환하게 만개한 꽃들이 어둡고 춥고 황량했던 죽음과 같았던 겨울은 잊어야 할 때라는 듯 눈부시게 빛났다. 봄에는 다들 새로운 희망과 도전, 그리고 시작을 이야기했다. 하지만 어쩌면 봄은 마지못해 꽃을 피우고 있는 것인지도, 과거의 깊은 어둠을 여전히 기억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다시금 볼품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자신의 방식으로 역할을 다하기 위해 낑낑대면서 봄이라는 본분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을 뿐인지도 모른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봄이 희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왔다고 감격하곤 했다. 봄이 되면 우울함과 실패, 좌절과 낙담을 딛고 일어설 시간이라고 했다. 과거의 시간은 깨끗하게 정리하고 털어버리라며 새로운 희망과 목표를 손에 쥐어주려고 했다.
세상은 다인이 봄을 맞은 새 건물처럼 반짝반짝하고 세련된 미소를 지어주길 기대했다. 버려진 곡간채 창고 같은 건 그만 잊어버리라고. 그래서 당연히 곡간채 창고도 사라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아직 있었다. 모습만 약간 바뀐 채로 매화나무와 다정하게 서 있었다. 반들반들한 주춧돌이 과거의 시간을 기억하고 있는 듯 잠자코 있었다. 다인은 눈물을 꾹 참았다. 예전에 그랬듯 할머니가 이제 왔냐며 도닥여주는 것만 같았다. 할머니가 했던 말이 문득 떠올랐다. 매화는 말이야, 봄이 오기를 제일 기다리는 아이야. 목을 빼고 기다리다가 언덕 너머로 봄이 올 기미가 보이면 얼씨구나 하고 꽃을 피워내지. 그러다 꽃샘추위에 눈이 펑펑 내리기라도 하면 꽃잎이 젖어서 가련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할미는 그래서 매화가 좋더라. 곁에 두면 봄을 덩달아 기대하게 되거든. 봄이 오는 기척을 누구보다 먼저 눈치채는 꽃이기도 하고 꽃샘추위 따위는 두렵지 않다는 듯 온 힘을 다해서 꽃을 피워내는 기계가 근사한 아이지.